지난 겨울에 동파된 파이프입니다. 분명히 winterization 시켰는데 그 와서 했던 사람이 일을 제대로 안 해가지고 물이 다 안 빠진 거였죠. 그래서 여기에 물이 꽉 차 있었을 것이고, 그게 겨울에 얼어서 터졌고 나머지 부품 제가 치웠어요. 아무튼 이게 완전히 깨졌고, 그래서 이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서 자르고 여기까지 깨졌으니까 여기 좀 자르고 얘처럼 여기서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지금 페인트 칠이 돼 있어가지고 이걸 자르고 나면은 파이프 연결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연결하려면은 PVC 파이프가 매끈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페인트가 있어서 이걸 벗겨야 되는데 어떻게 벗길지 모르겠어요. 일단 저 파이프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톱이 안 들어가네? <laughs> 그럼 어떻게 자르지? 필터를 치울 수도 없고.